그 유로잭팟이라고 해서 유럽 전체에서 하는 그 로또 같은 거거든요. 제가 사보려고 왔어요. 그래서 보면은 한국보단 좀 많아요. 오십 개 숫자 중에서 일곱 개를 맞춰야 되는데 다섯 개는 숫자 여기서 고르고 나머지 두 개 숫자는 여기서 고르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이번 주가 유, 지금 오랜만에 엄청 높은 당첨금이라고 해서 사러 왔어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거는 보면은 이게 화요일 금요일 하는데 언제 그거를 하고 싶은지 어, 골라야 되고, 그리고 그거를 몇 주짜리를 살 건지 이 번호로 그것도 골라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게임도 있는데 이거는, 이거는 추가 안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나인에 표시하시면 되고, 음, 그래서 저는 다섯 줄을 사고 싶은데 하나에 이 유로예요. 그래서 좀 비싸긴 한데 그만큼 당첨 금액이 높으니까, 음, 그래서 저는 한 줄은 자동으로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네.
Hallo.
Hallo. Um, ich kann, ich kann fünf Zeilen. Ja.
Ja.
Heute. Ja.
Heute.
Ja.
Für Freitag, ja.
Ja.
Noch eine?
Hm?
Fünf möchtest du insgesamt?
Ja.
Eins, zwei, drei, vier, fünf.
Ja, fünf. Ja.
Okay.
Ja.
Zehn, fünfundsiebzig. Hallo.
십 점 칠오. 뭐 이런 걸 넣어주네요. 요겁니다, 요거. 유로잭팟. 여기에 이렇게 되게 정성스럽게 넣어주고, 이 게임 선택한 수랑 뭐 어디서 샀는지 뭐 이런 것도 나오네요. 뒤에는 뭐 이런 큐알코드. 십 점 칠오면은 지금 환율이 천사백, 천사백 원이니까 일 유로에 그럼 만 사천 원, 거의 한 만 오천 원 된 것 같아요. 네. 다섯 줄에 만 오천 원이면은 거의 한국보다 세 배 가격이긴 한데, 그래도 이번 주 당첨금이 얼마랬더라? 한국 돈으로 삼천억인가? 그래가지고 당첨 금액이 클, 스케일이 다르죠. 네, 그래서 그냥 네, 한번 샀습니다. 또 이거 재미니까.